이것만 하고 끝냅니다. 진짜 중요한 건데 여기 메이커야, 메이커. 등차 수열에, 아니, 수열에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 아, 중요하다. 어떤 관계가 있는지. 우리는요, SN이 A1, A2, A3, AN까지 합친 걸 SN이라고 해요. 그죠? 그럼 SN이라고 하잖아. 그지? AN 바로 앞에를 뭐라고 한다고 그러지? 용현아? AN 바로 앞에 있는 항을? AN. N-1, 그지? 그 이상과 그 이하의 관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합친 걸 우리는 SN이야 라고 얘기한다고. 그럼 SN-는 당연히 A1서부터 A의 n-1까지를 뺀 게 SN-이죠. 그죠? 그래서 이 두 놈을 빼볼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는 거냐면 지금 뭐라는 거냐면은 SN에서 AN을 구하는 방법을 지금 알려주고 싶은 거야, 선생님이. 응? SN이 A1서부터 AN까지 합친 거고요. SN-는 A1서부터 AN-까지 합친 거죠. 얘를 빼보면 SN에서 SN- 빼면요, 얘만 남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해요. SN에서 SN- 빼면 AN이 나와요. 근데 무조건 얘가 AN이라고 얘기하면 안 돼. 우리는 첫 장이 없는 일반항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이런 얘기예요. 내가 2, 4, 6, 8, 10 이렇게 나가는 수열이 있는데 나 혼자서 얘가 두 번째 항서부터 쓴 거라고 우겨. 또라이 아니야, 그지? 이런 경우가 있어서 그래요. 가장 대표적. 자, 첫 번째 핵심 포인트 이제 조금 이따 지금부터 할 거예요. 봐봐. 첫 번째 포인트가 뭐냐면 SN에서 SN-1을 빼줘야 AN이 나오는데 무조건 일반항이라고 얘기하면 안 되고요. 여기서 구한 얘는 일단은 N이 두 번째 항서부터 이런 일반항을 따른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하나 검산을 할 필요가 있거든. 검산? 무슨 말이냐면은 A의 원값과 S의 원값이 같은지 안 같은지를 살펴봐서 같으면 이때서야, 얘라면 그때서야 AN이 첫 항부터 이루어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좀 어렵지, 그지? 무슨 말인지. 이런 경우가 있어서 그래. 보여줄게요. 도대체 얘가 뭔지 내가 두 개의 예를 들어줄 거야. 두 개의 예를. 첫 번째가 SN이 n제곱 플러스 n일 때 AN을 구하라고 물어봤고요. 어? 두 번째가 SN이 n제곱 플러스 n 플러스 2일 때 AN이 얼마니? 라고 물어봤어. 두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두 가지 예를. 얘하고 얘의 차이점이 뭔지도 결론을 내가 여기다 적어줄 거야. 결론이. N에 대한 2차식이죠. N에 대한 2차식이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 전에 얘기했잖아. SN을 주고선 AN을 구하는 방법을 배우는 게 요 단원이거든. 이거 등차 수열뿐만이 아니라 모든 수열을 다 이렇게 구해요. 그러니까 알아둘 필요가 있겠지요. 알겠죠? SN-1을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빼던가 더하던가 할 거 아니야. 그지? 이건 어려워? N 대신 N- 집어넣으면 돼요. 이게 SN-1이야. 그지? 전개합니다. N제곱에 마이너스 2n에 플러스 n이니까 마이너스 n 플러스 1이고요. 마이너스 사라지죠. 그래서 얘에서 얘를 뺄 거예요. 그래야 AN이 나올 테니까. 얘에서 얘를 빼면 n, n 날라가고 2n 나오죠. 2n 나오죠. 무조건 얘가 일반항이라고 따지면 안 되고 A의 원값과 S의 원값을 비교해 봐야 돼요. A의 원 집어넣어봤더니 2 나왔고요. S의 원 집어넣었더니 2가 나왔어요. S의 원이라는 얘기가 첫 번째 항까지 합을 S의 원이라고 할 거 아니야, 그치? 아, A원과 S원이 같죠? 얘는 얘가 일반항 맞아요. 답이에요. 이게 일반항이야, 이게. 이게 일반항이야. 얘가 빨랐어? 봐봐. 그럼 얘하고 얘는 딱 2 차이 나거든, 그지? 딱 2 차이 나거든? 해볼게, 똑같이. SN-1은 n-1의 제곱 더하기 n-1 플러스 2일 거예요. 그죠? 전개합니다. n제곱에 마이너스 2n 마이너스 n 플러스 1일 거고 나랑 플러스 2가 되죠. 그래서 얘에서 얘를 빼죠. 여기까지 가죠? 얘에서 얘를 빼겠다고. 네, 들어와서 앉아있어. AN이 얘에서 좀만 조용히 앉아있어. 바시락대지 말고. 얘에서 얘를 빼면 날라가고 날라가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고 2n 나와요. 그죠? 첫 장부터 얘가 일반항입니다라고 얘기하면 안 되고 이렇게 찾아줘야 돼. A의 원값을 구해봤더니 2가 나왔고 S의 원값을 구해봤더니 4가 나왔어. 이해갑니까? 첫째 항이 다른 거야, 그지? 그래서 얘는 뭐라고 얘기되냐면은 답을 쓸 때 AN은 2n이 맞는데요. 두 번째 이상수부터 얘를 따른다고. 이해갑니까? 이해갔어요? 무슨 말인지? 그럼 첫째 항이 없는 수열은 없잖아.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첫째 항이 없는 수열은 없잖아. 첫째 항을 써줘야 된다고 이렇게 옆에다가. 첫째 항 얼마일까요? 2일까요? 4일까요? 첫째 항 얼마일 것 같아? 첫째 항이 다른 거 아니야 지금? 까먹지 마세요. 무조건 얘가 첫째 항이에요.
2가 오면 말이 안 되잖아. 두 번째 항서부터 오는데 첫 번째 항서부터 올 거 아니야. 나 두 번째 항서부터 이런 일반항을 따른다고 구했는데 같지 않아서, 그지? 떡하니 2를 갖다 쓰면은 첫 번째 항서부터잖아. 모순이 생기잖아. 그래서 첫째 항을 구하라는 얘기는요. SN에서 첫째 항 구하라고 얘기하잖아. 무조건 S의 원이 첫째 항이에요. 알겠죠? 무슨 말인지. 답은 얘. 앉아 들어와서. 자, 봐봐. 집중, 집중. 조금 어수선하게 하는데 미안해. 집중 잘 봐봐. 좀만 조용히 앉아. 바싹 뛰지 말고 앉아있어봐. 그럼 얘가 뭘 의미하는 거냐면은 이 수열은 지금 1 집어넣으면 2, 2 집어넣으면 4, 3 집어넣으면 6, 4 집어넣으면 8 이렇게 나간다는 얘기야. 이 수열은. 볼래? 1 집어넣으면 S에 1 집어넣으면 2 나오지? 얘나 그지? 여기까지 합쳤다는 얘기야. 2 집어넣으면 6 나오죠? 1, 2 여기까지 합쳤다는 얘기야. 3 집어넣으면 9에다가 12가 나오지? 여기까지 합쳤다는 얘기야. 4 집어넣으면 16에 4, 20 나오지? 여기까지 합쳤다는 얘기야. 합친 그 값이라는 얘기야. 얘가 의미하는 게. 합의 일반항이라고 하거든. 어려워? 무슨 뜻인지 알겠지? 그 얘는 도대체 어떻게 생긴 모양이냐면은 첫째 항이 없는 수열은 없다 그랬어요. 그지? 첫째 항은 4로 존재하고 두 번째 항서부터 얘 4, 6, 8, 10, 12 이렇게 나간다는 얘기야. 첫째 항은 따로 규칙성이 없어서 따로 존재하고 첫째 항은 안 쓸 수는 없거든. 이해 가시나요? 예, 그거예요. 얘 그 뜻이에요. 이해 가죠? 자, 결론. 우리 얘를 이제 내가 공식화해서 좀 적어주려고 하거든. SN이 N에 대한 2차식이잖아? 이게 뭐냐면은 등차 수열의 합, 꼴이야. 등차 수열 합 모양은요, 무조건 n에 대한 2차식이 등차 수열 합 모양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등차 수열 일반항 공식이 2분의 n 곱하기 2a1 플러스 n-1 d인 건 알지, 그지? 여기서 dn 나오고 dn제곱 나오잖아, 그지? SN이 무조건 그럴 수밖에 없잖아. 얘는 이해 갔어? 용이 다시 해줘. 이 등차수열 합 공식이잖아. 아, 못 외웠어? 얘가 왜 심각해? 아니지? 딴 생각했어? 아니지. 놀랬잖아. 그래서 결론을 좀 얘기해 줄게요. 결론은 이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긴 SN이 N에 대한 2차식이면 N에 대한 2차식이면 등차수열 합인데 C가 상수잖아요. 그죠? 0이면 상수항이 없으면 첫 항부터 등차를 이뤄.
C가 0이 아니야. C가 0이 아니라는 게 상수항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요. 첫 항 따로 있고 두 번째부터 등차 수열이 돼요. 이게 포인트예요. 볼래? 상수항 없었지? 첫 항부터 등차 이렇지? 상수항 별거 아니지만 2가 달라붙어 있었죠? 첫 항 따로 존재하고 두 번째 항부터 이런 일반 등차 수열을 따른다. 이게 여기 단원의 핵심이야. 알겠죠? 무슨 말인지. 근데 등차 수열뿐만이 아니라 모든 수열을 다 이렇게 푼다고. S에서 Sn- 어떻게 푸는지 알겠죠? 그죠? 어떻게 하라는 건지 알겠지? 아, 별거 아니지, 그지? 알아두면 되게 좋아요. 왜냐면은 이런 경우가 있거든. 내가 지금 이걸 물어봤지만, 어? 이걸 물어봤지만 예를 들어서 수능에서 A1 더하기 A의 10이 얼마니? 무슨 뜻이야? SN을 줘놓고선 A1 더하기 A10이 얼마니라고 물어봤어. 이해갑니까? 푸는 방법은 많거든, 사실은. 그러니까 첫 항은 이렇게 일반항을 구해서 이걸 2라고 쓰면 안 돼. 첫 항은 무조건 4야. A10은요? 여기다 10을 집어넣은 거죠. 110이죠. 답이 이거야. 첫 항은 2라고 쓰면 큰일 난다는 얘기야. 뭔 말인지 알겠어? 빨랐어요? 이해가시죠? 어. 이렇게 풀어도 돼. 만약에 여기서 이걸 주고선, 이걸 주고선, 어? 이걸 주고선 A의 8값이 얼마니라고 물어봤어. 이렇게 풀면 안 돼. 일반항 구할 필요가 없어. 근데 A의 8만 구하면 되지, 그지? A의 8은 뭐랑 같아, 얘? S의 8에서 S의 7을 뺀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여덟 번째 항까지 해서 일곱 번째 항까지 빼면 되는 거 아니야? 왜냐면 SN을 아니까. 8을 집어넣으면 8, 8에 64에다가 94일 거 아니야, 그치? 10이니까. 7을 집으면 7, 7에 49에다가 7을 9일 거 아니야, 그치? 58일. 이렇게 푸는 거야, 이렇게. 이거 구하고 있는 게 아니라. 빨랐나요? 괜찮죠? 네. 예제 95번 한번 풀어보세요. 아시겠죠? 숙제 243까지, 244까지 좀 해갖고 244까지. 아시겠죠? 근데 이번 달까지는 계속 진도 나간다고 해서 나갈 수 있는 데까지는, 그지? 아마 다음 주 화요일이 이제 2월 마지막 수업이잖아. 월요일 마지막 수업이잖아, 그지? 그날 질문 받고요. 등비수열까지는 끝날 것 같아요. 문제까지 못 들어가더라도 등비가 그냥 수열 건드렸는데 등비까지는 알아야지. 등비 일반항, 등비합까지 해볼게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